자, 달걀 지단부터 준비를 해줄게요. 자, 우선 제가 간단하게 하는 김밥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자, 달걀 그냥 예쁘게 붙이고 그런 거 아니고 그냥 풀어주세요. 그리고 팬에 식용유 약간 두르고, 자, 팬 살짝 달궈지면 바로 자, 넣고 스크램블 만들어줄게요. 쓱쓱 그냥 돌리면 돼요. 돌리면. 자, 기름 넣고 돌려주세요. 열 바퀴 돌리면 계란 다 익습니다. 좋아. 자, 이렇게 너무 쉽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있다가 밥을 같이 비벼야 되니까 밥을 비빌 수 있는 좀 넓은 그릇에다가 스크램블 옮겨 놓으시고요. 자, 다음 계란이 준비됐으면 참치 한 캔. 자, 참치는 꼭 국물 짜서 기름, 국물 빼주시고요. 꾹 한번 눌러서 빼주시면 되고, 자, 기름 뺀 참치 한 캔 넣어줄게요. 자, 여기에다가 자, 마요네즈 하나, 둘, 셋. 자, 마요네즈 세 스푼. 자, 요거는 저희 청양고추로 만든 매콤찬 고추 다짐이. 요거 밥도둑이거든요. 어우, 맛있겠다. 요거는 진미채맛. 자, 하나, 둘. 두 스푼 정도 넣어주면은 딱 먹기 좋게 매운맛, 감칠맛도 그냥 끝장나고요. 그리고 밥 두 공기. 자, 다음 참기름이나 들기름 넣어주시면 되는데, 그래도 김밥에는 참기름이죠. 저희가 직접 만든 이 참기름, 국내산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는 참기름입니다. 자, 이월 오일 날 판매 시작이고요. 선주문 해주시는 분들은 무료 배송으로, 그리고 따로 추가 더 이벤트도 있으니까 저희 커뮤니티 게시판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좋은 기름, 좋은 기회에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기름을 드실 때는 그냥 드시는 것보다 한번 흔들어 주세요. 훨씬 풍미가 더 좋습니다. 참기름 싹. 진짜 고소함이 아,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제 고추다짐이, 마요네즈, 참치, 계란, 여기에 밥까지. 자, 이거 비벼주시면은 사실 이거만으로도 끝난 거예요. 끝난 거. 뭐 더 이상 뭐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와, 진짜 이 고소한 냄새가 하, 장난 아니네요. 자, 이렇게 극강의 고소함을 가진 김밥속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로 오이 이렇게 반씩 쪼개서 씨 있는 부분은 살짝 날려주시고, 오이 준비해서 약간 여기에 파프리카도, 이 오이랑 파프리카를 넣어주시면은 딱 샐러드 같은 느낌으로 느끼한 맛 없이 정말 깔끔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이거 조합이 너무 좋으니까 진짜 꼭 만들어 보세요.
자, 추가로 김밥에 단무지는 빠질 수 없잖아요. 자, 그럼 이제 김밥 만들어야죠. 이렇게 싹 김을 한 장 꺼내가지고 이 맨질맨질한 쪽이 뒤로 가고, 이게 진짜 밥이 일단 주인공이에요. 밥이. 밥을 얇게 두껍지 않게 착착착착. 아우, 고소한 내가 아직도 나네. 자, 그리고 단무지, 자, 오이, 파프리카 요거만 넣으면 돼요. 자, 이러면은 아주 매력적인 샐러드 김밥이 되는 거예요. 살도 안 쪄. 너무 쉽잖아요, 그죠? 얼마나 쉬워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집에서 진짜 김밥 싸주는 남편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그죠? 아, 정말 흔하지 않은 케이스. 이거 정말 역대급 김밥 어마어마한 맛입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렇게 김밥 다 쌌습니다. 뭐 금방 잠깐 했는데 다섯 줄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김밥 썰기 전에 참기름을 빼놓을 수 없죠? 손에다가 기름을 살짝 발라서 칼에도 기름 약간 발라주고 김밥에 고소하게 참기름 코팅을 한번 해주면은, 야, 이게 요 맛이잖아요, 그죠? 아, 고소한 내가 확 올라오는 게 너무 좋다. 자, 이렇게 딱 썰어주면은 이렇게 정말 뚝딱뚝딱 만들었지만 너무너무 맛있는 샐러드 김밥 다 됐습니다. <laughs> 마지막에 깨를 위해 살짝 뿌려줘야죠. 자기 김밥 먹자. 성대표 김밥 먹어봐요. 자, 오늘은 김밥을 만들었다고. 근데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김밥인데 거기다가 또 오늘은 햄도 안 넣고 파프리카 넣고 오이 넣고 건강김밥.
어, 그래. 다이어트 하라는 거야, 나보러 지금?
아니, 먹어봐. 장난 아닐걸? 진짜 깜짝 놀란다. 내가 생각할 때 진짜 거의 역대급으로 맛있는 김밥이다 이거.
음, 음, 맛있다. 맛있는데?
야, 그지?
음,
진짜 맛있다.
음. 참치 맛이 나네?
음, 음. 이게 지금 참치, 마요, 거기에 매콤찬, 참기름 이렇게 들어가서 매운맛도 있고 고소한 맛도 있고 느끼한 맛도 있어.
음, 음,
하지만 그거를 파프리카랑 오이랑 단무지랑 얘네가 또 잡아주잖아.
음, 음, 맛있어.
그래서 되게 샐러드처럼 상큼하면서 매운맛도 아주 살짝 적당히 있고 감칠맛까지.
음, 살 빼라는 게 아니라 <laughs> 살찌라는 거였구나, 이거.
음, 진짜 맛있다.
맛있다, 여보. 음,
대박이야.
음.
입안이 되게 개운한 느낌.
음.
음,
느끼한 거랑 매운맛이 약간 나서 많이 먹겠다, 야.
그죠? 아, 이, 이거 <laughs> 많이 먹을 수 있는 김밥.
음, 많이 먹겠어.
정말 느끼하지 않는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너무 그 안에 그 식감이랑 그 개운한 맛이 너무 좋아. 깔끔해.
거의 밥은 요즘 키토 김밥 스타일로 엄청나게 얇게 깔았네.
그지? 밥은 조금 넣고, 어?
음.
건강한 파프리카, 오이 이런 거 듬뿍 넣고.
파프리카 김밥 맛있어.
음,
아삭아삭해서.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음.
이거는 따로 이제 간을 하지 않고 그냥 요 재료들로만.
음. 음.
음.
음.
꽃,
이건 다음에 또 해달라고 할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서.
진짜 고추 다짐이 넣어서 더 맛있다. 음,
이거는 꼭 한번 해보세요. 이 파프리카를 같이 넣으니까 아삭아삭하고 상큼하고 달콤한 맛도 있고 최고네.
살 안 찔 것 같지 않아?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안 찔 것 같다고 못하겠다, 야. 많이 먹을 것 같아요.
<laughs>
뭐 너무 맛있어서.
야, 이, 이 정도 김밥 만들면은 이거 팔아도 돼.
음, 나만 해줘.
음,
이건 팔지 마. 나만 해줘.
거의 진짜 역대급 김밥 아니야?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부담 없어. 와,
여러분 이건 꼭 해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조합이 너무 좋아.
음. 입이 막 상쾌해져. 그래서 또 먹게 돼. 다이어트 김밥은 아니었어.
야, 이게 진짜 물리는 느낌이 없는, 되게 수분도 많고, 그지?
음. 음.
그러니까 진짜 샐러드 김밥이야, 샐러드 김밥.
음.
응?
음.
아, 진짜 잘 만들었다.
밥 먹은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뭐.
<laughs>
근데 계속 들어가면 이거 큰일 났지.
오늘의 김밥은 성공입니다.
최고야.
밥 먹은 지 지금 한 시간 반밖에 안 됐는데 또 이렇게 먹고 있다니.
그러니까.
아, 이러니 살이 안 찌고 백이나.
그러니까.
아.
뺄래야 뺄 수가 없는 삶을 살고 있어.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이렇게 김밥 만들어 봤는데 정말 제가 만든 김밥 중에 역대급으로 맛있는 김밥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맛이니까 김밥 좋아하시는 분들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저희 단디잇에서 만든 참기름, 들기름도 야, 이제 곧 출시되니까 자, 이번 기회에 잘 보고 계셨다가 미리 사전 구매하셔서 좀 더 혜택 받으시고 명절 선물까지 해결하시면은 너무너무 만족하시는 그런 선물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아, 진짜 이건 일 등 김밥이야.
음. 꼭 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아니, 거의 두 줄 먹은 것 같은데 바로?
한 줄 더 먹을 거야.
<laughs>